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도 그 일행들과 산내를 왔는데, 아, 경상도 조금 더 내륙 지방으로 들어와 보니까, 아, 경사도 굉장히 심하고, 어, 난도 훨씬 좀 적은 것 같네요. 어, 한 삼십 분 돌았는데 초입에 몇 폭이 띄엄띄엄 보이더니 한참 돌으니까 또 이후에 올라오니까 안 보이는데, 이곳은 그 난이 어떻게 분포가 되는지 처음 오는 곳이라 잘 모르겠고, 어, 한참 올라와서 처음 보는 폭입니다. 그렇게 반갑네요. 아, 오늘도 또 이렇게 또 돌면서 뭐 공부거리 내지는, 아, 또 집으로 보쌈해서 데리고 갈 친구들 있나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주 만나기를 원합니다. 아, 여기는 경사도 무척 심하고 난도 별로 없어요. 아, 자꾸 올라가기도 힘든데, 아, 대륜꽃이 핀 지가 오래됐나 뒤로 발랑 제껴져 있는데, 여기도 화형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. 뭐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, 요새 하여간 이 햇볕에 그을린 것 때문에 저희도 많이 헷갈려요. 아, 여기는 난이 그 드문 곳이니까 웬만하면 좀 냉정하게 보고 그냥 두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이, 이 정도 되면 색이 있어도 빠지고 그래서 좀 그런데, 아이고, 그냥 두고 갈게요. 아, 여긴 꽃도 있네. 꽃도 한번 볼게요. 음, 어? 확대를 해볼까요? 잎끝이 뭐 산반화, 황산반화. <laughs> 아니겠네. 봉심도 그냥 끝산반화 뭐 이렇게 보면 되겠네. 아, 참. 이렇게 보면 또 진짜 끝에 저기 뭐 색 있는 것 같이 보여요. 에이, 올해는 꽃을 못 캐겠네. 아, 조금 아쉽다. 참 경사가 꽤 심하네 여기. 아, 먼저 번 갔었던 데는 저는 고랑 같은 데도 난이 꽤 많았었는데 여기는 안 보이고, 여기는 가끔 낙엽 속에 묻혀서 더러 있어요. 아, 이게 경사 이렇게 심하니까 난이 제대로 못 붙어 있는 것 같은데, 아, 하여간 뭐 그 포자가 떨어져서 있으면은 좀 저긴데, 요것도 보니까 이 속에 뭐 쥐가 파놨는지 뭐가 파놨는지 속에 이 건, 뚫려 있는 게 많아요. 근데 꾹꾹 눌러서 좀 바람 안 통하게 해줘야 좀 잘 살 것 같고. 아, 참. <laughs> 오늘은 뭐 지난주 같은 그런 재미는 못 볼 것 같은데, 그래도 또 뭐 여기서 또 나름대로 교훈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지난번에는 우리가 그 각자 처음에 이제 들어가는 초입에서 이렇게 앞사람 가서 좋아 보이는데 올라가고, 그 다음 사람 좋아 보이는데 올라가고, 뒤에 가는 사람이 이렇게 또 따로따로 올라가다 보면은, 어, 대부분의 사람들이 서로, 아, 저기가 좋겠구나 하고 글로 올라가는 게 대부분은 글로 가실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마지막에 남들이 안 갈 것 같은 천상 그, 그 길밖에 남은 곳이 없으냐 글로 가다 보면 거기서 의외로 좋은 걸 걸리는 경우가 꽤 있어요. 아, 그러니까 내가 보기 좋으면 남들도 보기 좋아할 거 뭐 그런 거 같은데, 아, 오늘은 그나저나 그게 난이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서로 이제 상, 중, 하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옆으로 훑어가고 뭐 이래가면서 하다 보니까 뭐 어느 길이고 저기 하고 할 것도 없는데, 뭐 그래도 또 나름대로 또 이렇게 주어진 곳이 이런 곳이니까 또 이런 곳에서 어떻게 다닐 건가 또 나름대로 그걸 해봐야죠 뭐. 아, 아까 저쪽에 한 군데 거기는 약간 그 경사가 심하지 않고 펀펀하고 그런 곳에는 난이 무지 많아서 셋이서 거기서 그냥 한참을 하다가 이제 또 다시 이제 또 이쪽으로 왔는데, 여기는 또 처음에 돌던, 돌던 데처럼 난이 별로 없네요. 그래서 또 찾아보고 포기 안 하고 돌아갈 겁니다. 또 기다려 주세요. 아, 그럼 그렇지. 이렇게 좀 오만한 곳이 난이 좀 더 있어요. 좋은 게 있다는 게 아니고요. 하여간 붙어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있고 있는데 어, <laughs> 많지는 않아요. 아, 저 위엔 대주도 있는 것 같아요. 대주도 여기서 보니까 꽃도 있는 것 같은데, 아, 저기 꽃도 있을 거예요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아, 여기는 또 꽃도 있습니다. 대주가 있습니다. 있으면 뭐합니까? 여기도 있네. 아, 이쁘다. 너 우리 집에 갈래? 냅둬요? 아이고, 아깝다. 없어. 나는 별로 없는데 그래도 여기는 제법 있네요. 아, 아, 특징 있는 난 없는 것 같고, 꽃이 좀 몇 송이 있어서 꽃 좀 한번 찍어 볼게요. 아, 이제 핀 지가 좀 오래돼 가지고 이게 이제 주부판이 이게 포개져 있던 부분, 그런데 색이 마침 들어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좀 헷갈리는데 요즘에는 많이 헷갈리네요. 여기도 꽃이 있는데 뭐 민출이겠죠 뭐. 아, 그리고 여기 어디 또 있었는데, 어. 어, 여기 있었는데 요건 또 다른 거보다는 조금 더, 조금 더 뭐가 있는 듯 하고 그런데, 이 나, 나무가 가려가지고 자꾸만 어른어른하게 이놈이. 어, 꽃은 소륜인데 화형도는 그런대로 꽤 이쁘네요. 아주 뭐 풍만하거나 그렇지는 않지만, 어, 근데 요건 조금 더 노래 보인다. 아이고, 이래 보면 꼭 주구마 같아요. 폰은, 폰 화면을 보면은. 근데 실제로는, 아이고, 이거 봐요. 아주 벌겋죠? 아닌데. 아, 이게 <laughs> 뭔가 있는 것도 같아요. 근데 요거는, 요거랑, 요거랑은 조금 틀리잖아요. 그죠? 아, 참. 아닌 걸 가지고 자꾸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이, 참. 참 별꼴 다 보였습니다. 깜짝 놀랐어요. 아, 꽃이 이게 왜 이럴까요? 아, 참. 음. 뭐가 있는 건 아니고요. 이 부판, 부판이 무슨 어쩐 일인지 이게 다 시들어서 말라 비틀어졌네요. 그래서 봉심에 떡 달라붙어 있는데 왜 그랬을까? 무슨 벌레가 먹었나? <laughs> 이런 것도 있네요. 예. 아, 진달래가 한창일까요? 아, 이쁘다. 아, 실제 이 폰으로 보니까 폰이 더 빨갛게 보여가지고 더 이뻐 보이네요. 아, 이게 얼마나 갈까, 이제? 얼마 안 갈 것 같아요. 벌써, 어, 떨어지기 시작해요. 이미 많이 떨어진 것도 있고요. 음지 쪽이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뭐 이제 곧 다음 주는 진달래 구경하기가 어려울 것 같으네. 아, 진달래 구경 실컷 좀 하십시오.
아, 이쁘다. 아, 난 꽃이 이런 색깔이라도 있는 게 있으면 참 좋은데, 그죠? <laughs> 농담해봤고요. 또 돌겠습니다. 보니까 신화가 아주 잘생겼어요. 거의 뭐 주, 배, 끝은 좀 뾰족한데 배불뚝이 형태네요. 그리고 이게, 이게 생강근이었었어. 이게 토끼촉 이게. 그러니까 이 신화 나온 거 보니까 요 생강근 달려 있는 거 보세요. 이거 봐라. 이거 봐라. 이렇게 보니까 대단하죠? <laughs> 참 대단해요. 가져가 볼게요. 미안합니다. 벚꽃이라도 좋고 살구꽃이라도 좋아요. 아, 오늘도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어, 오늘 이번 한 주간 또 행복하시고 질란하시고, 어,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